평소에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거나 엄마 다리가 잘 되지 않고 허리가 뻣뻣하고 아프며 심지어 무릎까지 아프시다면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척추교정 안선생입니다. 요즘은 골반이 틀어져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대부분이 내 골반이 틀어졌다 라고만 알고 있고 정확하게 어떤 상태인지 또 어떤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에 오셔서 하는 말이 제 골반은 왼쪽으로 틀어져 있어요 혹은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어요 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은 옳은 말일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틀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병원에서 왼쪽 골반이 틀어졌어요 혹은 오른쪽 골반이 틀어졌어요 라고 한다면 병원을 옮기시는. 그렇다면 이 골반이 틀어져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골반은 단순하게 좌우의 움직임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회전의 움직임도 일어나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대칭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왼쪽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오른쪽 골반도 틀어지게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왼쪽 골반도 같이 틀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골반과 오른쪽 골반을 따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봐야 하며 이 골반 전체를 올바른 정렬 상태로 맞추어 놓았을 때 교정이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운동을 하기에 앞서서 내 골반이 어떻게 틀어져 있는지 먼저 확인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간단한 방법으로는 이렇게 앉았을 때 왼쪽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오른쪽이 불편하거나 어느 한쪽이 불편한 곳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는 차이도 있을 겁니다. 이 자세에서 불편한 부분이 내회전이 잘 안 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고관절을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내회전이라고 하고 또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외회전이라고 합니다. 평소에 의자에 앉아 있을 때 다리를 꼬거나 혹은 앞바다리를 오랜 시간 하고 앉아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고관절이 외회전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앞바다리나 나비 자세 하는 것이 불편하고 또 허리나 무릎까지 아프시다면 이는 외회전이 잘 안 일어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위에 뜨는 스트레칭을 참고해 주시고, 우선 오늘은 이 내회전이 안 일어나는 분들을 위한 골반의 틀어짐 지금부터 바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관절의 경우 갑자기 움직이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 자세부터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이렇게 왼쪽 다리 먼저 앞으로 구부려 주시고 오른쪽 다리는 뒤쪽으로 놓을 겁니다. 그리고 허리를 펴서 앉아서 엉덩이가 얼만큼 뜨는지 그리고 통증이 더 심한지를 볼 겁니다. 확인하셨다면 다리를 반대로 바꿔서 앉아 보겠습니다. 테스트 하실 때 억지로 앉으려고 하지 마시고 갈 수 있는 만큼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엉덩이가 왼쪽 다리를 내회전해서 앉았을 때 더 뜨게 되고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이 양쪽 모두 테스트가 끝나셨다면 무릎을 꿇고 손을 앞으로 짚어주시고 무릎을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줍니다. 그리고 발을 바닥과 평행하게 놓아주시고 고관절과 무릎이 구십 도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다리가 제 위치에 놓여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다리 쪽으로 쭉 밀어줍니다. 이 무릎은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더 벌려주시고 앞으로 집었던 손목이 아프시다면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다리 쪽으로 쭉 눌러줍니다. 이 자세를 많이 안 해보셨다면 골반 쪽과 이 허벅지 안쪽 내전근 쪽으로 통증이 좀 오실 텐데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조금씩 늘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처음보다는 조금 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실 때는 앞으로 기어 나가서 그대로 엎드리고 무릎을 모아서 일어나시면 다치지 않고 쉽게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내회전 시 불편감이 있었기 때문에 왼쪽을 해결해 줄 겁니다. 손을 뒤로 짚어 기댄 후 다리를 벌리고 내회전이 안 되는 다리를 내회전시켜 줍니다. 본인이 불편했던 쪽 다리를 하시면 됩니다. 뒤로 짚은 손목이 아프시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워서 진행하셔도 무관하고, 다만 허리가 들리지 않게 유지하면서 다리를 안쪽으로 보내줍니다. 조금 더 자극을 주기 위해 반대 다리를 올려서 체중을 이용하여 눌러줍니다. 마찬가지로 허리 뜨지 않게 유지하시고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골반 쪽 스트레칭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끝점까지 눌러준 후 칠 초가량 유지해 주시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테스트를 통하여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중앙선을 그었을 때 이 midline이 발목 안쪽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엉덩이가 뜨던 자세가 바닥에 붙으면서 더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본인의 골반 상태가 어떤지 점검해 보았고 또 그것에 맞추어서 운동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운동을 하는 것은 좋지만 최소한 이렇게 본인의 몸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서 운동을 해보신다면 이 운동이 더 재미있고 또 꾸준하게 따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본인의 골반, 요 고관절이 내회전되어 있는지 혹은 외회전되어 있는지, 어느 쪽으로 내회전되어 있고 어느 쪽으로 외회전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았고요. 두 번째로는 이 내회전이 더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스트레칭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걷거나 이 평소에 생활할 때 고관절의 움직임은 정말 중요한데요. 이 고관절의 가동성이 떨어지게 될 경우에는 무릎과 허리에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고 스포츠 활동이나 이 활발한 운동을 하실 때 부상당할 위험이 크게 됩니다. 앞으로도 내 몸이 틀어져 있는지 간단한 테스트하는 방법과 체형교정 운동하는 방법을 꾸준히 해보신다면 누구나 아름답고 멋진 몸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운동해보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